미국 스포르팅 트리뷴은 서부 컨퍼런스 우승에 단 1점 차로 바짝 다가섰던 LAFC는 6연승 행진을 이어갔지만 선수 부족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LAFC는 오스틴에 패해 지난 8월 이후 첫 패배를 당했습니다. 라며 LAFC는 손흥민 선수와 부앙가 선수가 두 경기 연속 결장했습니다. 대표팀에 소집된 손흥민 선수와 부앙가 선수는 최근 LAFC에서 18골을 연속으로 번갈아가며 넣었습니다. LAFC는 경기 대부분 점유율을 유지했지만 단 두 번의 유효 슈팅만 기록하며 공격에서 존재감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LAFC는 오스틴에 패해 서부 컨퍼런스 우승을 차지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LAFC는 어매치 기간이 끝나면 손흥민 선수와 부앙가 선수가 복귀해 폭발적인 기세를 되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LAFC는 올 시즌 정규리그 최종전을 앞둔 가운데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순위를 한 계단 끌어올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LAFC는 오는 18일 콜로라도를 상대로 올 시즌 MLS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를 치릅니다. 콜로라도 래피즈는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 서부 컨퍼런스에 소속된 프로 축구팀입니다. 1995년 리그 원년 멤버 중 하나로 창단되었으며 홈구장은 콜로라도주 커머스 시티에 위치한 딕스 스포팅 구스 파크입니다. 콜로라도 래피즈의 가장 큰 성과는 2010년 MLS컵 우승입니다. 최근 몇 년간 성적이 다소 불안정했으나 유망주 육성과 수비 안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크리스 아르마스 감독은 강한 에너지와 집약적 전환 축구를 지향합니다. 공격 전개 시 수직 침투를 중시하며 공 소유권을 잃었을 때 빠른 압박과 리커버리를 통해 다시 공을 되찾으려는 특징을 보입니다. 다만 항상 하이프레스를 고집하기보다는 중간 블록 또는 수비 라인 약간 깊은 위치에서 견제하며 기회를 엿보는 전술도 병행합니다. LAFC는 플레이오프 진출은 조기 확정한 가운데 콜로라도전 결과에 따라 정규리그 2위 등극까지 가능합니다. 이에 많은 LAFC 팬들이 원정길에 오를 것으로 예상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대스타가 합류한 현재 2위까지 등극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이죠. 정규리그 2위라는 동기부여는 엄청난데요. 플레이오프 진출이 확정되었다고는 하나, 정규리그 2위는 결코 가볍지 않은 목표입니다. 2위를 차지하게 되면 플레이오프 홈 경기 이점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과 팬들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팀의 성공적인 시즌을 더욱 빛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지요. 또한 시즌 마지막 경기라는 상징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정규리그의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경기입니다. 팬들에게는 시즌 동안 응원해온 팀에 대한 변함없는 지지를 보여주고 선수들에게는 감사의 박수를 보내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특히 중요한 목표를 눈앞에 둔 경기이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LAFC 팬덤의 열정은 유명한데요. LAFC는 창단 이래 매우 열정적이고 헌신적인 팬 문화를 자랑하는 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팬들은 원정 경기에도 기꺼이 동행하며 팀에 힘을 실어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핵심 팬층은 중요한 순간에 팀과 함께하려는 의지가 매우 강할 것입니다. 또한 플레이오프 기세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2위를 달성하며 유종의 미를 거두는 것은 다가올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팀 분위기와 기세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중요한 순간에 선수들에게 직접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을 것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 볼 때 LA와 콜로라도 간의 물리적 거리가 멀더라도 자가용으로 약 15시간, 비행기로 약 2시간인데요. LAFC의 열성적인 팬들은 팀의 중요한 역사를 함께하기 위해 기꺼이 원정길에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평균적인 원정 경기보다 훨씬 많은 수백 명에서 어쩌면 1000명 단위의 팬들까지도 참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의 열정은 때때로 거리와 비용을 뛰어넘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역대급 원정팬 규모가 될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이제 MLS는 2025 시즌 정규리그 최종 라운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서부지구와 동부지구에선 1위부터 7위 팀까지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고 8위 팀과 9위 팀은 와일드카드 결정전을 치러 플레이오프에 합류합니다. 서부지구와 동부지구는 따로 토너먼트를 진행해 서부지구와 동부지구에서 최정상에 오른 두 팀이 오는 12월 맞대결을 펼쳐 우승팀을 가립니다. MLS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LAFC와 월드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행보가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 이적 후 모든 경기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LAFC가 캡틴 소니, 손흥민 선수와 손을 잡은 이후 MLS는 전례 없는 흥행 폭풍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LAFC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를 밟은 이래 홈 경기는 물론 원정 경기까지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9경기 연속 전석 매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LAFC의 연고지인 LA를 넘어 타 구단의 연고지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직접 보기 위한 팬들의 열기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매진이라는 단어가 이제 LAFC와 손흥민 선수에게는 마치 공식처럼 따라붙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잡고 돌파하는 순간 환상적인 슈팅으로 골망을 가르는 장면, 그리고 그라운드 위에서 동료들을 이끄는 리더십까지 모든 것을 직접 목격하기 위해 기꺼이 경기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LAFC가 7일 콜로라도 래피즈와의 MLS 정규리그 최종전 역시 이러한 손흥민 매직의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콜로라도는 LA에서 자가용으로 15시간 이상이 소요되는 먼 원정 길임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티켓 문의가 폭주하고 있으며 이미 전석 매진이 확실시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단순히 LAFC의 플레이오프 2위 등극이라는 중요한 목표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수십 년 역사를 가진 유럽 빅리그를 평정하고 MLS 무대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위대함을 직접 경험하고픈 팬들의 열망이 그 어떤 지리적, 시간적 제약도 뛰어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기량을 가진 선수를 넘어 흥행 보증 수표이자 축구 그 자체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진정한 슈퍼스타임을 이번 MLS 무대에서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매 경기 매진 행렬을 이끌며 북미 스포츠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며 LAFC는 그의 존재로 인해 역사상 가장 빛나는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콜로라도 원정에서 펼쳐질 손흥민 선수의 마지막 정규리그 활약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로스앤젤레스 FC LAFC는 손흥민 선수 영입 직후 세계적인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에이전시인 크리에이티브 아티스트 에이전시 CAA와 전격 제휴를 맺고 글로벌 마케팅 확대에 나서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CAA는 LAFC의 공식 단독 글로벌 상업 대행사로서 전 세계 브랜드 및 스폰서십 파트너십을 총괄하며 특히 아시아 태평양 시장 공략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목표는 현재 리그 최고 수준의 가치를 자랑하는 BMO와의 계약이 만료되는 2027 시즌 이후를 대비해 유니폼 전면 스폰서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번 파트너십 체결 시점은 매우 적절합니다. 한국 국가대표 주장 손흥민 선수는 오랜 기간 CAA와 함께해온 글로벌 스포츠 스타이며 토트넘 홋스퍼에서 활약하며 수많은 한국 기업 스폰서를 유치한 경험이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미국 내 최대 한인 인구를 보유한 도시로 손흥민 선수의 존재는 현지 한인 사회와 글로벌 한류 팬층 모두에게 강력한 파급력을 지닙니다. LAFC는 손흥민 선수를 매개로 스폰서십 확대와 브랜드 가치 상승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되었습니다. CAA 스포츠 부문은 이미 F1 레드불 레이싱, 라이엇 게임즈, e스포츠 등 세계적 파트너를 보유하고 있으며 애스턴 빌라, 뉴캐슬, 노팅엄 포레스트 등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의 유니폼 스폰서 계약을 성사시킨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CAA 세계 최고 에이전시 기업 중 하나로 초기 인수 금액이 무려 9조 원이었으며 현재 시장 평가액은 약 30조에 육박할 정도로 메가 에이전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 역시 캘빈 클라인, 버버리, 펩시 등 글로벌 브랜드와 계약한 광고 모델로서 CAA와 LAFC가 협력할 경우 아시아 시장에서 강력한 상업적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LA는 과거에도 한국 기업과의 스포츠 마케팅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1년 한국 식품기업 비비고는 NBA 명문 LA 레이커스와 5년간 유니폼 패치 파트너 계약을 체결하며 첫 글로벌 마케팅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데이터 스포츠의 2025년 MLS 보고서에 따르면 LAFC는 유니폼 전면 소매 스폰서 가치, 연간 계약 건수, 연간 계약 금액에서 모두 상위 2위권 안에 드는 유일한 구단입니다. CAA는 2021년 싱가포르에 아시아 태평양 본부를 설립하고 최근 강세진 부사장을 임명해 서울을 거점으로 아시아 파트너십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합류는 단순한 전력 강화가 아니라 LAFC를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높이는 브랜드로 성장시키기 위한 대규모 마케팅 프로젝트의 기폭제입니다. LAFC의 본격적인 글로벌 드라이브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